응. 응. 치마니까 이렇게 그리고 어, 부풀어 올라.
어, 어! 어치카 했잖아.
치크치크 치크치크. 아, 외계인 댄스인가? 치크치크 치크치크.
네. 외계인 춤이야.
외계인 노, 춤 노래가 아니고 뚠 뚜둔.
누나 배 뽀뽀해.
그래서 뚠 뚜둔 뚜둔 뚠 뚜두두두두둔 뛰어 뚠 뚠 뚠 뚠.
어?
오늘은 습기가 많은 날이었군. 뚜.
오늘은 습기가 적은 날이야.
하지만 지금 공기청정을 하고 있어. 두둔.
공기청정을 왜 한대, 이거?
아, 왜냐면 바람이 그 제, 자동 제습으로 해놓으면은 너무 더운 바람이 나와.
근데
공기청정으로 하니까 시원한 바람 나오고 공기청정하라고. 난 공기청정기가 좋다고.
왜?
좋으니까 시원한 바람도 나오잖아.
이거 완전 사기가 됐어.
이 집이 산 쪽에 있으니까 그냥 아침에 그쪽으로 나가면 공기청정된 아주 깨끗한 바람을 먹을 수는 있지. 아, 맛이 <laughs> 아무튼간에.
어이씨, 먹어?
오, 둥아리. 순간이동 됐어. 지금 뭐라 하고 있는 걸까? 무슨 뭐지, 이상한 걸 봤는데? 다시 순간이동해야지.
이거나 가져도 되지?
여긴 어디? 어디 뭐냐? 이번에는 현관문 쪽으로 순간이 된 것 같아. 두두두두둔.